성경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의 사장이다, 내가 너희의 회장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나는 너희의 아버지다 이렇게 말씀하신 기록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 아버지라는 단어, 아들이라는 단어를 그렇게 사용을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자녀들을 다른 방법이 아니고 어, 사과나무에서 사과를 따듯이 그렇게 아들을 하나 따고 딸을 하나 따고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혈육이라는 이 맺음을 가정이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부부를 통해서 이 세상에 자녀가 태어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혈육으로 맺어진 이런 육적인 가족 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피로 영적인 가족이 또 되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은 상당히 하나님이 가정적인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만든 공동체가 교회가 아니에요. 가정이에요. 아담에게 그의 아내 하와를 주셨다는 거죠. 그게 인류 최초의 공동체입니다. 그리고서 우리들에게 또 부탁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해라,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라는 분이 이 가정이라는 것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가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 모두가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추석이라는 명절, 설이라는 명절 이럴 때에 가장 먼저 우리가 떠, 떠올릴 수 있는 단어가 가족이라는 단어입니다. 친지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명절 때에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 가족이라는 거죠. 가정이라는 울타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보게 되면은, 야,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이 가정이라는 것을 위해서 얼마나 귀한 일을 하셨는가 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곳에 기록이 되어져 있지만은 세 가지로 요약해서 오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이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삼십삼 년간을 사셨거든요. 서른세 살에 삼십 대 초반의 나이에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습니다.
근데요, 예수님께서 이 가족들과 더불어서 지내신 시간이 삼십 년이고요. 실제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한 기간은 삼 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짧은 생각에 어떻게 생각하면은 예수님께서 십 대 초반 정도 됐을 때부터 온 세상을 두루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이렇게 했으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더 구원을 받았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은 삼십삼 년 가운데 삼십 년을 가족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님, 그리고 그의 동생, 성경 속에 나타나 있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동생은 여섯 명입니다. 근데 실제적으로는 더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지만은 하여튼 예수님께서 칠형제의 남, 그나 칠남매의 장남이 돼가지고 동생들 그리고 부모와 함께 생활했다는 거죠. 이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가운데 보면은 이때부터 했는데, 이때가 예수님의 나이로 생각하면은 이제 만 서른이 되었을 때. 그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아, 나이 서른이 되어서부터 이제 세상의 일들을 이렇게 했다고 그렇게 사회학자들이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부터 예수님을 회개하라, 하늘나라가 가까웠다 하고 전도하기 시작하셨다. 이제 삼십 년 동안 집에 계시다가 공생애라 그러죠. 공생애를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막 그렇게 이제 어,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이렇게 하니까 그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거나 간접적으로 들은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느냐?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 이하에 이 사람은 그랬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두고 하는 이야기예요. 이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님의 아버지가 직업이 목수였잖아요. 그러면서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고 야고보와 요셉, 시몬과 유다는 그의 동생들이다. 그 이제 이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삼십 년 동안이나 그 마을에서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누이 동생들도 모두 우리와 함께 있지 않았냐. 그러나 이 사람은 이 모든 것을 어디서 얻었느냐? 어디서 배웠지? 우리가 저 예수라는 자를 어릴 적부터 안다. 예수만 아는 게 아니라 그의 부모도 안다. 그의 아버지 목수 아이가. 그리고 그 동생들, 동생들 이름을 동네 사람들이 다 알 만큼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나이가 되도록까지 그 말에 사셨다는 거예요. 근데 학교 갔다는 이야기 못 들었는데 말하는 걸 들어보니까 억수로 많이 배운 사람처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디서 배웠지? 이 모든 것을 어디서 얻었느냐 하는 이야기는 저 지혜가 어디서 나왔지? 우리가 다 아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중요한 것, 여러분 마음속에 보물이 있잖아요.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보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보물이 무엇이 되어야 되는가 하면은 가정이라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명절을 당했지만은, 설을 당했지만은 북쪽에 고향을 두고 오신 분들은 가고 싶어도 못 가요. 얼마나 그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있겠습니까? 부모님들이 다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갈 곳이 없습니다. 자식들이 명절이 돼도 네 집, 내 집, 형 집, 뭐 누나 집, 언니 집 뭐 가려고 그래도 오라 소리 안 하면 못 가는 거죠. 형제 우애가 굉장히 좋게 좋다 그러면은 우리 집에 오라고, 이번 명절은 우리 집에 모이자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은 사실 부모님이 세상을 떠나고 나면은 어디 갈래야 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정이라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일을 하셔야 됨에도 불구하고 삼십 년 동안이나 집에 계셨다는 것은, 부모와 더불어 동생들과 더불어서 생활했다는 것은 그 가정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때로는 가족들과 함께 살다 보면 마음이 안 맞을 수 있죠. 안 맞는 게 그게 정상입니다. 왜 그러냐? 예, 어릴 때부터 자란 환경이 다르고요, 배운 정도가 다르고요, 생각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맞지 않는 게 정상이에요. 안 맞다 그래가지고 보따리 사고 등 돌리면은 전부 다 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안 맞지만은 서로 양보하고 이해하고 맞춰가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가정이라는 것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정이라는 것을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삼십 년 동안이나 이 가족들과 함께 그렇게 사셨다는 것, 이걸 우리가 귀담아서 생각을 해야 되고 마음판에 새겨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돌아갈 곳이 있고 내가 찾아갈 곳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명절을 통해서 이 가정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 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어떤 성경학자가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것을 이렇게 보니까 요한복음에만 한 서른 번 넘게 이렇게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록한 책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잖아요. 근데 그 네 명 가운데 성격이 가장 섬세하고 성격이 소심한 게 한 사람이 요한입니다. 요한이요, 마태, 마가, 누가가 썼는 글을 이렇게 쭉 보니까 빠진 게 너무 많다고 생각해가지고 요한이 챙겨서 기록한 것만 약 한 삼십여 가지 되니까 그보다 훨씬 많겠죠. 성경책에 기록되지 않는 다른 기적들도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기적을 행하시는 가운데 제일 첫 번째로 행하신 기록이 바로 요한복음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내용이죠. 물을 포도주로 만든 사건입니다. 잔치 책임자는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몰랐으나 그랬는데, 예나 지금이나 잔치집에 술은 있어야 됐던 모양입니다. 이스라엘은 우리가 아는 대로 비가 잘 오지 않는 나라입니다. 나라가 길쭉한데 북쪽에는 헐몬산에서 정말 눈 녹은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곳에 가게 되면은 정말 드럼통만한 이만한 큰 어떻게 그 굴이라고 그럴까요? 이런 통 세 개가 되어 있는 데서 물이 콸콸콸콸 쏟아지게 되고 그곳에서 리프팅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 물이 흘러내려오는 그 모든 그 주변에는 정말 밀림처럼 나무들이 빽빽하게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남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은 일 년의 강우량이 백 밀리미터가 안 돼요. 우리 여름에 하루에 이백 밀리미터, 삼백 밀리미터까지 왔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일 년 강우량이 백 밀리미터가 안 됩니다. 그만치 가뭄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도 지혜를 발휘하고 키부츠라는 영농조합이죠. 협동조합을 만들어가지고 그 위에서 내려오는 물들을 골고루 가도록 다 어떻게 어떻게 하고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정말 맛있는 과일도 생산하고 여러 가지 채소, 야채 같은 것들을 그렇게 만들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체적으로 땅이 척박하고 하니까 우리처럼 물을 이렇게 마음대로 못 마셔요. 지금은 우리나라도 수도, 수도물이 괜찮죠. 어, 그런데 수도관이 오래되고 녹슬고 깨끗하지 않으니까 정수장에서 물은 괜찮아요. 그거는 뭐 아무리 먹어도 배탈 나거나 죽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수도관이 나쁜 쪽으로 흘러내려오는 물들을 우리가 집에서 식당에서 받아 먹는 것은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 정수기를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먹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자랄 때만 하더라도 여기 옆에 남천강에 중앙초등학교에서 수업을 하다가 여름 되면은 선생님이 담임선생님이 단체로 끌고 가가지고 물놀이를 시켰습니다. 그러다가 목마르고 그러면요, 손으로 물을 떠가지고 그냥 먹었거든요. 그래도 안 죽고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 그마치 우리나라는 삼천리 강산, 즉 금수강산입니다. 물이 정말로 좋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그게 안 되니까 그 있는 물을 갖고 포도주를 만들어서 물 대신 마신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시중에 팔고 있는 이런 것처럼 알코올 성분이 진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먹을 수 있는 알코올 성분이 없거나 아주 약한 그런 포도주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마시거든요. 그걸 이제 잔치하는 집에다가 놔뒀는데 생각보다 손님이 많이 왔는지 아니면 연회장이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어, 이게 포도주가 적었던 거예요. 잔치를 하루 만에 끝내는 게 아니라 부자집에서는 일주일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잔치 자리에 가셨어요. 혼자 가신 것이 아니라 어머니가 초대를 받았는데 예수님이 같이 가신 거예요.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이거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결국은 예수님께서 물을 가져오게 해서 그 물을 포도주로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이 혼인잔치가 있었던 가나라는 동네에 들어가면은 동네 입구에 이렇게 이 예수님 이 당시에 사용하던 항아리는 아니지만 그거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가지고 지붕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놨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행하신 이 기적 내용이 잔치집을, 그 집의 가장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기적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잔치집에 어머니가 초대받는데 내가 왜 갑니까? 그게 아니었어요. 그 집에 축하해 주러 같이 가셨고, 가셔서 어려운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다는 거죠. 그만치 예수님께는, 예수님께서는 그 가정을 생각하셨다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의 가정을 심방하시고 여러분 가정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부족한 것을 예수님께서 다 채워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려가지고 들어 누워 있었을 때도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부탁한 것도 아니죠. 선생님, 우리 장모가 저렇게 아파 있어가지고 고생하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 집에 오셔서 우리 장모님 좀 고쳐주세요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스스로 심방을 가셔서 그 장모를 고쳐주신 거예요. 주를 따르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내가 요청하지 않아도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너무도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가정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주의 뜻대로 행하는 거, 행할 때에 예수님께 요청하지 않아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집을 심방하셔서 여러분 집에 병든 자를 고쳐주는 그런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 예수 따라가고 복음 순종하는 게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죠. 하여튼 예수님께서는 그 가정의 가장 큰 문제, 여러분 잔치집에 술이 떨어져 보십시오. 나중에 뒤에 갔던 그 축하객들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그 집은 잔치를 하면서 마실 포도주도 제대로 준비하지 않았다. 이게 뭐 특별한 거, 우리나라 지금으로 말하면 뭐 양주처럼 뭐 이런 것처럼 귀한 것 같으면 모르지만 이 포도주는 누구에게나 줘야 되는 가장 보편적인 음료인데 이게 떨어져 이게 준비 안 되어 있다 그러면 그 주인은 욕을 엄청 얻어먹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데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수많은 군대가 동원되고 이렇게 웅장한 그것이 아니라 조그마한 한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가 가정에 문제가 있고 이럴 때에 다른 것 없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부탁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 손에 그것을 기도 제목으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모, 형제, 자녀 어떤 문제라도 괜찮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 고쳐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오늘 읽었던 본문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게 되면은 주님은 그 여자를 보시고 불쌍히 여겨 울지 말아라 하고 위로하셨다 그랬는데, 이게 바로 나인성 과부 이야기죠. 그러니까 과부니까 남편이 지금 없어요. 병들어서 죽었는지 어디를 도망을 갔는지 어떻게 됐는지 하였던 이 아들하고 둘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 엄마 입장에서는 이 아들이 정신적인 남편이요 자기의 소망이요 희망입니다. 이 아들 하나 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대부분의 부모들은 그렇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다가 어렵고 힘들고 그렇게 하더라도 아직은 어리지만은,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못하지만은 그래도 내가 키우고 있는 저 자식이 앞으로 커서 잘 될 거야. 그렇게 되면은 나를 돕는 자녀가 될 거야. 이런 꿈이 있거든요. 꿈과 희망이 자녀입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죽었어요. 그리고 장례식을 나갑니다. 성 안에서는 산 사람들만 있게 됩니다. 시체는 성 밖으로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더불어서 지나가시는데 그 장례 행렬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운동을 하는 선수들은 아침에 운동 시합하러 갈 때에 장례 행렬을 보면 오늘 시합에서 이긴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져요. 어떻게 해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그것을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 아, 그것을 좋은 쪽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습관이 있더라고요. 근데 예수님께서 가시는데 장례 행렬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여기도 참 귀한 게 그 어머니가 예수님을 알아보고 무릎을 꿇고 내 아들이 죽었습니다. 나는 혼자 삽니다. 나는 불쌍합니다. 나를 생각해 주세요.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요청하지 않았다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내 병을 고쳐주세요. 우리 집의 문제, 우리 딸이 아파서 누워있습니다. 백부장처럼 그렇게 요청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걸 들어주셨는데, 예수님께서 이 가정을, 이 모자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그 장례 행렬을 비켜서지 아니하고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요, 관에다가 손을 댔다는 거예요. 이것은 유대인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죽은 사람의 시체가 들어있는 그 관에 손을 댔다. 이건 정말 불결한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시각장애인을 고칠 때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흙을 이겨서 그의 눈에 바르는 장면이 나오고 문둥병자에게 손을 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그 당시 유대인으로 봐서는 충격적인 장면입니다. 저거는 도저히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관에 손을 댔다는 거예요. 그만치 사랑했다는 겁니다. 그만치 그 모자에 대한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마음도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가정들이 있지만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에는 주님의 더 큰 사랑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서는 그 아들을 향해서 일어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게 되죠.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사람이 죽었는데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음성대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살아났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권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 속에 이러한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권세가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일어나게 되니까 정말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 이 아이가, 이 청년이 살아났을 때에 너 이제부터 내 따라 다녀라. 그리고 너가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것을 수많은 사람들 앞에 내가 천국 메시지를 전할 때마다 네가 나서서 간증을 해라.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저 무식한 어떤 사람들이라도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나 따라 다니라. 그리고 엄마한테 어차피 죽어가지고 시체가 되어서 버리러 가는 이 자식을 내가 살렸으니까 살려낸 것만 하더라도 고맙게 생각하고 이제는 당신 아들은 내 아들입니다. 나를 따라오게 허락하소서, 이렇게 요청할 수 있고, 만약에 그의 어머니도 죽었던 아들이 살아났는데 그게 뭐 예수님을 따라가든 자기 집에 있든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예, 얼마든지 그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집을 생각하셨습니다. 그 가정을 생각하셨습니다. 그 여인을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오 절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를 어머니에게 돌려주었다는 거예요. 그 아들을 내 사역도 중요하겠지만은 너의 어머니가 더 중요하다. 너의 가정이 더 중요하다. 너가 집으로 돌아가서 어머니와 오손도손 사는 것이 더 내가 바라고 원하는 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을 어머니에게 돌려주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삼십 년 동안 가정에 계셨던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뭐 육십, 칠십 이렇게 되도록 사셨다 그러면 삼십 년이라는 의미가 별 의미가 없어요. 근데 삼십삼 년을 이 세상에 사시는 중에 삼십 년을 가정에 있었다. 이건 진짜 놀라운 거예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일으키신 기적이 가정에 가서 행하셨다는 것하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요청하지도 않는데 살려내시고 그 살아난 아이를 어머니에게 돌려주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가정이라는 것을 생각하신 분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설명절을 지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다른 것보다도 우리 가족들을 더 생각하고 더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특히 부모님이 살아계신다 그러면은 거리를 생각하지 마십시오. 찾아가십시오. 코로나 때문에 못 갑니다. 이거는 핑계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행 못 가요. 지금 제주도 가는 비행기 터져나간다는데요. 제주도 활주로 허리가 아프답니다. 어느 신문에 보니까 그렇게 써놨어요. 얼마나 비행기가 막 줄줄이 서가지고 이륙을 하고 착륙을 하고 갈 곳 다 가잖아요. 카페도 가고 음식점도 가고 다 가면서 부모에게만 코로나 때문에 못 가요.
부모님이 언제 사실, 언제까지 사실지 보장이 안 됩니다. 부모님 살아계신다 그러면 찾아가시고, 형제들 간에 살아있다 그러면은 예, 같이 식사라도 나누시고, 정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갈 수 없다 그러면 반드시 안부 전하십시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일수록 정말로 십계명 가운데 오계명에 있는 것처럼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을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형제들 간의 우위를, 우위를 돈독하게 하는 것 중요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탁하면서 교회에 집사들을 세울 때, 그 이제 집사는 요즘 말로 말하면 안수 집사죠. 몇 가지 조건들을 이야기하면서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야. 이 조건을 달았어요. 그래, 가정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자라야 된다는 거죠. 제가 신학교에 공부하고 안수 받을 때만 하더라도 결혼 안 했으면은 안수를 안 줬어요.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만치 가정이라는 것은 소중합니다. 이 설 명절에 우리의 가정을 한 번 더 생각하고 정말로 가정을 예수님처럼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할 때에 예수 믿지 않는 형제가 있으면 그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부모님이 계신다면 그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우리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